안녕하세요. 머니업 구독자 여러분들, 제주반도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마이너스 0.71% 하락 처리 나오면서 14,080원에 현재 진행 중입니다. 거래량 한 12만 9천 주 정도 나왔고, 곧 있으면 이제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 일자가 남아 있습니다. 엔비디아 실적 부분이 잘 나올 걸로 좀 보이고 있는데, 변수가 뭐 중국에 있긴 하지만 그렇게까지 크게 뭐 지장이 없을 겁니다. 그래서 분기 매출로 해서 63.5조 원 정도, 63조 원에서부터 4조 원 사이 정도 나올 걸로 보이고 있는데, 목표가를 좀 월가 측에서도 좀 줄 상향 처리를 하고 있다라고 합니다. 뭐 엔비디아 실적 잘 나오면은 우리나라도 당연히 뭐 SK하이닉스나 삼성전자 필두로 해가지고 반도체 섹터가 수급 처리가 좀 세게 들어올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저 실적 부분도 나오면은 바로 좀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고, 자, 우선은 제주반도체는 이번에 실적이 잘 나왔습니다. 뭐 다들 아시겠지만 제주반도체 전체적으로 팹리스 회사들이 실적이 다 안 나왔었는데, 제주반도체만 보시면 이 매출액 부분에 대한 것도 지금 굉장히 잘 나왔고요. 480억이죠. 480억이나 나왔고, 영업이익 부분도 지금 36억 정도, 그쵸? 적자폭 보지 않고 유지를 시켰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제주반도체는 다른 종목들에 대한 반도체보다도 이 한미 정상회담이 끝났음에도 불구하고 밀리지 않고 잘 버텨내고 있다는 모습을 보이도록 하겠고, 지금 미국 쪽에 이제 테일러시의 SK하이닉스의 공장 부분이 삼성전자가 텔레파크와 관련해서 가지고 장비들을 발주할 예정이라고 합니다. 그러면서 지금 코미코 같은 후공정, 세정 코팅 회사들도 좀 올라가고 있고, 장비 회사들이 좀 먼저 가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을 드리지만 반도체는 그 움직이는 사이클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먼저 장비 회사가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팹리스 회사가 움직일 거고, 그 다음에 소재 부품 회사가 움직이고요. 그 다음에 후공정 회사가 움직입니다. 그 다음에 패키징 회사가 움직이고, 그 다음에 완성 반도체 판매 회사들이 움직이기 때문에 이 사이클 반드시 기억을 하고 계셔야 됩니다. 지금 장비주들이 먼저 움직이는 거는 이제 미국 측이랑 뭐 투자 부분에 대한 게 들어가기도 하고, 그리고 투자 들어갔던 공장들이 완공 처리의 단계에 들어가면 장비를 갖다 집어 넣어야 되기 때문에 장비주들이 지금 먼저 움직이는 건 당연하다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고, 딱 시장을 봤을 때 아, 장비주들이 움직이는구나, 한미반도체도 좀 움직였고, 원익 IPS, 뭐 SFA 반도체, 그리고 기판 관련돼 있는 심텍 같은 기업들도 좀 움직이는구나 라는 걸 딱 알고 계시면 여러분들께서도 아, 그러면 이제는 그 다음번에 뭐가 움직일까를 꼭 보고 계셔야 된다라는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주반도체 오늘도 하나하나 좀 체킹 처리 해보면서 보도록 하면은, 제주반도체가 최근에 가장 좋은 건 이 신용잔고가 바닥권에서부터 올라왔다라는 겁니다.
이거는 굉장히 좋은 모멘텀 중에 하나예요. 지금 고객 예탁 자금이 67조 원까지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사실 신용 개인들이 좀 주도하는 시장이기도 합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 원래는 조선 쪽하고 원전 쪽은 오늘 올라야 되죠. 어저께 한미 정상회담 했을 때 뭐 대화 전체에서 한 30, 40% 내용이 조선이랑 원전 관련돼 있는 내용이더라고요. 그러면 오늘 당연히 한화오션 같은 종목도 올려가야 되겠지만 실질적으로 6%가량 빠지고 있습니다. 한화시스템도 4.32% 빠지고 두산 에너빌리티도 4%가량 빠지거든요. 이게 왜 그러냐면 개인 투자자들 비중이 높기 때문에 스케줄 매매라는 겁니다. 그래서 어저께 8월 25일 날짜에 이제 한미 정상회담에 대한 기대감에 의한 스케줄 매매는 끝났다라고 판단을 해서 개인들이 투매 현상을 일으키는 거고요. 이 수급이 이제 어디로 또 가겠죠. 그랬을 때 이런 제주반도체 같은 팹리스 회사도 기대를 해볼 수 있겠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할 텐데, 어쨌든 신용잔고가 올라와 있다라는 거는 하나의 이슈성이 생기거나 아니면 그 섹터에 대한 수급 처리가 들어왔었을 때 장대양봉 형태로 올라갈 수 있는 모멘텀을 반드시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 꼭 checking을 해놓고 가져가시기 바라고요. 자, 분봉상으로 먼저 쭉 보도록 하면은 지금 이평선에 그동안에 조금 하락 추세가 나오면서 가져갔다가 이 날짜 기준이죠. 이 날짜가 며칠인지를 좀 봐야 될 것 같은데 지금 20일 날짜 기준으로 해서 이평선을 다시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도 핵심도 구간 쭉 이어가면서 상하단 찍으면서 가고 있는 형태거든요. 그래서 상단포 하단에서 매집선 집어넣고 상단으로 올렸다가 상단에서 단기 차익 매도 출회시키고 하단으로 내렸다가 하단에서 매집선 형성하고 상단으로 올렸다가 단기 차익 매도 출회시키고 또다시 내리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까지 무조건적으로 내려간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왜 그러냐면 대체적으로 수급 상태가 여기에서 다시 이걸 돌파하려고 했을 때는 또 올려치는 경우가 대다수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아래 캔들 모양이 얇은 봉으로 전환 처리가 되는지, 아직까지 얇은 봉 전환 처리가 나온 게 아니죠. 원래 여기에서 전환 처리가 나오려다가 하락폭을 한 번 더 찍는 건데 얇은 봉 형태로 전환 처리가 나오는지 아래 꼬리에서 수급 처리가 들어가는지를 보시면서 대응 처리를 하셔야 된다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어쨌든 간에 이평선의 최하단권을 찍고 반등 추세가 나온다라는 거는 더 이상 주가를 빼지 않겠다라는 모멘텀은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요. 지금 보면은 14,262원 정도, 여기에 지금 보면 아래 꼬리에서 동일선상에서 수급 처리를 찍고 항상 주가에 대한 반등폭을 가져갔었던 모멘텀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사실 여기에서 좀 세게 올렸으면 좋겠는데 하나가 모자란 게 거래량이에요. 지금 보시면 한 600만 주까지 터졌던 제주반도체가 오전에만 13만 주 조금 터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수급적인 측면에서 조금 제주반도체도 모자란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신용잔고 그래도 바닥권에서부터 올라오니까 수급 다시 살아남을 것 같거든요. 그리고 보시면 OBV도 매도세를 가져가지 않으면서 계속적으로 꾸준히 매수세를 가져와 준다는 거는 어쨌든 3만원에서부터 여기 2만원 사이에 있는 구간이죠. 여기에서 계속적으로 이 구간으로 매수세를 잡아주면서 주가에 대한 하락폭을 막고 있다는 거기 때문에 저는 이 정도 타이밍이면은 이제 매수세 잡을만 하다라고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항상 여러분들 기업 상태가 좋아지고요. 그 기업의 이제 주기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그 주기가 이제 사이클이 돌아오고 있다라고 했을 때 내가 그거에 대한 매수 타점을 잡아도 되는 건가라는 게 항상 question mark가 많이 묻습니다. 그럴 때 봐야 되는 두 개의 수급은 필수적으로 지금은 OBV 수치하고 신용잔고입니다. 이거를 왜 봐야 되냐면 실질적으로 생각을 해보세요. 여러분들 지금 OBV 수치가 여기에서 올라갔었잖아요. 그쵸? 근데 핵심 물량 자체가 지금 가장 많이 뭉쳐져 있는 구간이 3만원 선에서부터 2만원 사이에 가장 많이 물려 있습니다. 여기는 뭐 매도를 못한 것일 수도 있죠. 근데 여기에 있는 물량들이 하방권으로 추가 매수를 가져가 준다는 건 주가를 상승시키진 못합니다. 왜? 이거는 평단가에 대한 조절 정도하고 주가가 빠졌을 때 저점 매수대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좀 놀리기 위해서 좀 가져가는 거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주가에 대한 하락폭을 방어하는 정도에 대한 수준, 이 정도만 막아주고요. 실질적으로 turnaround가 나오면서 주가가 올라갈 때 그거에 대해서 모멘텀을 강력하게 가져갈 수 있게 해주는 거는 신용잔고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 타점을 잡는 거는 OBV 수치가 세게 올라오면서 하방권 아래꼬리에서 먹어준다라고 하면 그거 잡으시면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잖아요. 근데 이게 이제 사실 올려쳤을 때 지금 저희도 한 2만원 선까지는 기술적 반등으로도 올라갈 거라고 보고 있고, 여기 핵심 물량 자체에서는 이제 미래의 multiple을 좀 땡겨 온다라고 했을 때 multiple이 제가 볼 때는 제주 반도체는 거의 1, 2분기만 지나도 당겨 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좀 이따 계산을 해드릴 텐데 어쨌든 이 정도의 수급 처리에 올려치려면 어쨌든 돌파 처리가 나와야 되기 때문에 신용잔고가 올라와 있어야 되는데, 신용잔고가 올라오려면 이 기관들이 매수세를 가져와야 됩니다. 그쵸? 근데 기관들이 매수세를 가져오려면은 이 외국인들이 매수세를 가져와야 돼요. 특히나 제주반도체 같은 경우는 좀 따라잡기 투자를 하거든요. 근데 최근에 보면 어때요, 여러분들? 매수세가 굉장히 좋죠? 이렇게 매수세가 좋을 수가 없어요. 이렇게까지 매수세가 들어온다라는 겁니다. 그러면서 기관하고 금투 쪽에서 따라 들어온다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은 옵션 포지션을 봤었을 때 외국인들이 갑자기 하방권으로 내릴 가능성이 있냐? 그것도 없어요. 왜? 옵션 포지션 봤었을 때 지금 콜옵션에서 선물은 아직 제가 표를 안 갖고 왔지만 순매수세를 들어오고 있어요. 외국인들이. 콜옵션 포지션에서도 매수세 들어오고 있고요. 풋옵션 포지션에서는 매도세 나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지금요. 그리고 고객 예탁자금 67조 원까지 올라가 있고, 그 금융 융자잔고 부분이 22조 원 정도가 유지가 되고 있어요. 포지션은 굉장히 좋아요. 그럼 선물 포지션은 봤었을 때 롱 계약권이 18,000 계약권이 넘어가고 숏 계약권이 2,100 계약권을 왔다 갔다 하고 있었을 때 이 수급이 과연 나갈까요? 지금 보면은 한미정상회담 전에 제가 보면 똑같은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두산 에너빌리티나 뭐 이런 한화오션 같은 종목들로 해가지고 외국인들이 매수세를 쭉 가져가다가 매도세를 장막판에 이제 일정이 다가올수록 매도세를 때렸잖아요. 요번에도 똑같은 것 같아요. 이 엔비디아에 대한 실적 부분이 나오기 직전에 이 반도체 섹터가 먼저 좀 담고 있는 모멘텀을 가져가고 있고요. 반도체 섹터를 뚝 담다가 엔비디아 실적 발표 일정에 맞춰가지고 또다시 매도세를 나가면서 지금 탄산리튬 선물 가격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 2차전지 섹터를 여러분들께서 아시겠지만 최근에 담고 있는 모멘텀을 가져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외국인들도 스케줄 매매를 하면서 섹터별로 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제가 볼 때는 이 구간에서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요번에 좀 나올 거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고, 자, 이제 재무제표상으로 좀 보도록 할게요. 그럼 반기 보고서를 쭉 봤었을 때 이게 재무제표상으로도 좋아요. 사실 연결 재무제표상이나 재무제표상이나 비슷한데 이 제주반도체 유동자산이 지금 2,100억 정도가 있어요. 현금 및 현금성 자산이 약 320억 있습니다. 제가 항상 말씀을 드리는 게 어쨌든 기업이 돈이 없으면 뭐 CB나 BW나 뭐 사채들은 발행할 수가 있기 때문에 전 재무제표를 볼 때 무조건적으로 현금성 자산, 지금 당장에 우리가 돈이 필요할 때 쓸 수 있는 자산 부분을 어느 정도 갖고 있냐가 굉장히 중요해요. 근데 여기 보면은 유동부채 부분이 약 550억 정도가 돼요. 그러니까 2천억 정도 있는데 유동부채가 550억 정도 있으면 4분의 1 타작이에요. 그럼 25% 갖고 있다라는 거잖아요. 근데 여기에서 보시면 영업이익 부분 한번 볼게요. 지금 43억까지 찍혔어요. 그쵸? 지금 영업이익 부분이 연결재무제표 상이거든요. 43억 찍혔어요. 분기, 반기로 하면 80억이기 때문에 지금 이게 37억에서부터 43억까지 약 6억 정도 더 올라왔단 말이에요. 근데 지금 3분기가 더 좋아져요. 그럼 43억을 그냥 40억 기준으로 해가지고 곱하기 4 하면은 160억에서 한 170억 정도 왔다 갔다 해요. 멀티플 팹리스 하기 때문에 30배 정도 때린다라고 하면은 4,800억, 4,800억에서부터 한 5천억 정도 사이? 그쵸? 근데 제주반도체에 지금 현재 나온 실적에 대한 적정 주가 4,800억 딱 맞아 떨어지잖아요. 그러면은 자 보세요. 지금 반도체 장비 부분에 대한 게 발주 처리가 들어가요. 그럼 팹리스 건에 대한 주문 처리 들어올 거죠. 그리고 제주반도체가 2분기, 3분기, 4분기 하면서 실적 부분이 계속 늘어날 거예요. 그러면 이거에 대한 multiple을 계속 적용 처리하고 이대로 가만히 있을 거예요. 아니죠. 딴 게 올 거지 않겠습니까? 그러면 주가 상승에 대한 모멘텀이 일어나겠죠. 근데 신용잔고가 올라와 있는 상태예요. 그쵸? 그럼 장대 양봉을 올려칠 거기 때문에 따라잡기 투자라고 한다면 이게 기관들이 신용 반대매매를 일으키겠죠. 그러니까 저는 여기서 저점 매수세를 가져가시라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이게 포지션이에요, 여러분들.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항상 말씀드리는 것 중에 하나가 이런 기업에 대한 어떤 부분을 정확하게 봐야 되는 건지, 그리고 이런 매수 타점과 또 매도 타점, 이런 진행 상태하고 또 실시간 대응, 나오는 내용, 수급, 이런 부분에 대한 거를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빠르게 잡고 싶고 이 타점 부분에 대한 거를 정확하게 잡아서 대응 처리를 좀 빠르게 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옆에 보이시는 010에 이 3091에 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 매수가랑 매도가랑 실시간 대응 부분에 대한 거를 하나하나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릴 텐데, 이거를 좀 잠시만 보여드리면, 자, 이렇게 문자 전송 해가지고요. 여기 보시면 종목 타점 알림이라고 있습니다. 그쵸? 종목명 이 한화오션 제가 25일 날짜 전후로 해서 보셔야 된다라고 했는데, 지금 목요일 날짜 해가지고 플러스 5%, 금요일 날짜 플러스 2%, 어제 마이너스 2.8%, 오늘 마이너스 5%. 자, 여러분들 스케줄 매매에 대한 개인 투자자 매도 현상이라고 딱 보이잖아요. 그쵸? 자, 그래서 이것도 지금 수주권 나올 거기 때문에 대응 처리 다 해드릴 텐데, 매수가는 73,900원 구간, 총 비중은 90%, 1차 매도가는 105,200원 구간, 매집이한 매도는 80%입니다. 해가지고 2025년 7월 7일 8시 51분에 발송 처리해드린 겁니다. 그리고 나서 제가 정확하게 6일에서 10일 동안 보유를 하고 있다가 전량 매도 처리를 하고 나온 건데요. 여러분들께서도 이렇게 보내드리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이거는 따라서 하실 수 있으시잖아요. 그쵸? 그래서 제가 뭐뭐뭐를 보내드릴 거냐면 이 매수가랑 매도가, 예상 수익률, 날짜, 스케줄, 캐파, 수급, 일정, 기업 상태, 기업 진행 내용, 실시간 내용, 이 대응까지 해가지고 이걸 전체 다 제가 실시간으로 발송 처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러분들께서는 그대로만 따라서 하시면 되기 때문에 옆에 보이시는 010-3091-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넣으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문자 발송 처리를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이거를 문자뿐만 아니라 이 카카오톡으로 좀 받고 싶다 하시면은요, 제가 원하시는 쪽으로 다 발송 처리해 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도 이 시장의 변동성에 남들보다 조금이라도 빠르게 타점 부분을 정확하게 잡아가지고 대응 처리를 하시는 걸 좀 말씀드리도록 하겠고, 제가 이 제주반도체를 계속적으로 좀 추적을 많이 해드리고 있습니다. 실질적으로 수출 데이터를 보잖아요. 그러면 낸드 플래시도 엄청나게 올라가고 있고요. 그쵸? 여기 보시면 SSD도 잘 버티고 있는 상태고, 여기 보면 MCP, HBM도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보면 D램 가격도 올라가고 있어요. 그러니까 결국에는 전력 반도체 부분에 대한 시스템 반도체 쪽이 올라가기 때문에 팹리스 가격에 대한 단가 부분도 올라갈 거고, 제주 반도체에 대한 실적 부분은 꾸준하게 유지가 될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여러분들께 이 제주 반도체에 대한 대처 부분을 정확하게 좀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고, 제가 말씀드렸던 포지션 부분 잘 지켜서 가져가시기 바라고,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요. 보시면은 이게 제가 7월 달에 진행을 했었던 종목들입니다. 여러분들께서도 뭐 문자 받으셨던 분들은 다들 아시겠지만, 보시면 저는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해드립니다. 일정 매매를 하는 거는 뭐냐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정확하게 타이밍을 잡을 수가 있고, 타점 부분에 대한 것도 정확하게 부분에 대해서 정확하게 잡을 수 있기 때문에 일정 부분에 대한 거를 명확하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이 대한전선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 보면 데이터 센터 부분에 대한 게 굉장히 부각을 많이 받고 있습니다. 근데 실질적으로 많은 분들께서는 이 전력 부분을 공급하는 거에 대한 것만 신경을 쓰시지, 그때 깔리는 전선 부분에 대한 거는 많이 신경을 안 쓰십니다. 근데 보시면 이 전선 관련돼 있는 주들도 굉장히 수주권을 많이 떨어지고 있는 상태고, 그럼으로 인해서 그게 이슈 처리가 되기 전에 저희가 먼저 잡았다가 이렇게 일정 매매를 하고 나서 수익률을 먹은 겁니다. 보시면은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도 뭐 아시겠지만 FDA 부분에 대한 연관성이 있어서 먼저 들어간 게 아니라 이 네이처셀 부분에 대한 하방권에서 수급이 몰리는 현상이 좀 나타났었습니다. 그러면서도 시장 전체적으로 순환매 장세가 이루어지기 때문에 저희는 먼저 이거를 알고 타점 부분을 잡고 들어간 겁니다. 자, 젬백스 같은 경우에는 제가 채널에서 영상으로도 많이 올려드렸던 종목 중에 하나거든요. 근데 젬백스는 대량 주주 상황 보고서를 보시거나, 그리고 이제 그 기타 관계자 부분에 대한 지분들을 보시면은 젬백스의 주가는 그런 특정 세력에 의해서 주가가 오르고 내리고를 할 수 있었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지금 거래량이 나오지 않으면서 그런 대량 보유 상황 보고서에 있는 이 대주주들이 매도세를 가져가지 못하고 수익률만 높다라고 계속적으로 IR 처리를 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그래서 저희가 그거를 먼저 이렇게 매수가나 매도가, 수익률까지 해서 체결을 하고 나온 겁니다. 그래서 요번에 8월 달에도 여러분들 이렇게 일정 매매를 진행을 해가지고 여러분들한테 이렇게 수익률을 좀 가져가실 수 있게 해드릴 거고요. 이거는 정확하게 일정이 나와 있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그 정확한 일정에 맞춰서 타이밍을 잡고 들어갔다가 나갈 예정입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그 부분을 좀 따라서 하시는 게 좋다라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고, 저희가 이제 이거를 그냥 뭐 여러분들한테 이 종목 따라하세요 이렇게 발송 처리를 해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포트폴리오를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립니다. 그래서 숏커버 대응 처리까지 해드리면서 매도 전략까지 다 가능하게 좀 해드리고 있고, 종목 리스트 10종목 해가지고 요즘에 수급 처리가 좋아지는 2차전지 부분이나 바이오 부분까지도 여러분들께 가져가실 수 있게 딱 넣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좀 어떻게 보내드리냐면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내용들을 다 적어 놓습니다. 왜 여기에서 우리가 매수가를 잡아야 되며 또 이 구간에서는 왜 매도가를 잡아야 되고, 제가 그리고 하나만 좀 말씀을 드리면 여기에서 잡으셨다고 해서 여기까지 다 끌고 가시면 안 됩니다. 아까도 처음에 말씀을 드렸지만 지금 시장에서는 순환매 장세가 굉장히 심하고요. 수급에 대한 쏠림 현상이 일어나면서 지금 고객 예탁자금이 66조 원에서부터 69조 원까지 올라와 있다라고 하지만 오늘 같은 시장에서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오전에 올렸다가 오후에 빠져버리고 이런 모멘텀을 굉장히 좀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오후에 내려갔다가 또 오후에 갑자기 올라와 버리는 이런 매매가 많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이 일로 인해서 올라갈 수 있을 정도의 모멘텀의 수익률만 먹고 바로 나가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는 안 오른 종목으로 빨리빨리 교체를 하면서 여러분들께서 순환매 장세에서의 수익권을 먹으셔야 됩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렇게 차트 설명을 다 해드릴 때 그 부분입니다. 이 종목 같은 경우에 여기에서 들어갔다가 이 정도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고, 여기에서 왜 매도가를 잡고 나가야 되는지 부분까지 자세하게 하나하나 설명 처리를 다 했습니다. 그리고 매물대선이랑 수급 처리 보는 부분까지도 다 설명을 해놓고, 근데 결국에는 어떤 기업이든 간에 요즘에는 최고는 일정 같습니다. 여러분들 조선 섹터 같은 경우에는 어쨌든 간에 미국의 군함 부분 교체 시기 부분에 대해서 어느 정도까지 캐파가 오는지, 그리고 뭐 원전 같은 경우에는 원전 해체냐 아니면 원전을 건설하는 거냐, 수주권이 뭐 체코냐 어디냐 나오는 건지, 반도체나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관세 부분이 중요한데 특히나 2차전지 같은 경우에는 value chain에 어디에 연결돼 있는지, 수출 데이터가 올라가는 건지, 그 수출 데이터가 올라갈 때 어느 기업이 수혜를 받는 건지, 반도체 같은 경우에는 삼성전자 향이냐 SK하이닉스 향이냐, SK하이닉스는 후공정이냐 전공정이냐, 이런 부분을 다 따지면서 거기에 대해서 수주권이 나오거나 아니면은 실질적으로 기업 상태가 좋아지면서도 하방에서 매물대선이 형성이 되면서 급등 현상이 나타날 수 있냐, 이런 부분을 보고 가져가시는 게 좋다라고 저는 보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부분을 여러분들한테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렇게 문자로 하나하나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릴 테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이거 어차피 제가 투자하는 김에 보내드리는 거여서 옆에 보이시는 010에 이 3091에 3091에 이 3448 이 번호로 문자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보내시면은 제가 무료로 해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발송 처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딱 이 정도까지 체크해드리면 될 것 같고, 마지막으로 구독하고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리고요. 전 다음 시간에 더 좋은 내용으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